안녕하세요. 케이웨더 공기지능센터에서 전해드리는 대기오염 예보입니다. 오늘은 전국이 대체로 맑다가 오후부터 구름 많아지겠습니다. 또한 낮에도 선선한 날씨가 이어지면서 완연한 가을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큰 일교차에 건강 조심하셔야겠습니다. 한편 오늘도 양호한 대기 상태가 예상됩니다. WHO와 환경부 기준 모두 미세먼지 농도가 서쪽 지역은 보통, 동쪽 지역은 좋음 단계를 예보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종일 실내 환기하기 적절하겠는데요. 하루 3번 이상, 또 한 번 환기할 때 맞바람이 치게 1시간 이상 하게 되면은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 효과가 크다고 하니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주기적인 환기를 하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당분간 깨끗한 대기 상태가 이어지겠고요. 연휴 첫날과 셋째 날에 중부지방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대기오염 예보였습니다.